승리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진정으로 이 세계를 우리가 이 세계를 놓친다 할지라도 이쪽 하나님의 세계를 안다면 그때부터는 무엇이 보이기 시작하느냐? 표면이 아니라 이면이 보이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저건 마귀의 장난이구나. 저건 귀신의 역사구나. 저건 저 사람의 의도와 다른데? 하는 분별력과 하나님의 의도를 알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이 세상에 그 어떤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그런 물질이나 건강이나 사업이 잘 되는 복보다도 그거는 신령한 가치가 있는 복이에요. 그런 복을 우리들에게 가지라는 거예요. 물질은 써버리면 그만이에요. 왕년에 뭐 잘 살면 뭐합니까? 나도 금송아지가 있는데 금, 금줄이 없어서 내가 안 끌고 나가는 사람이야. 이렇게 얼마든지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진정한 행복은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계속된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대답하고 하나님이 사인을 주고 그 사인을 내가 감지하고 표면이 아니라 이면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마귀가 패하는 이런 모습을 보는 것이 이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가치라는 것입니다. 이 가치를 갖지 못하면 신앙생활은 힘듭니다. 예수 믿는 것은 답답합니다. 직분이 올라갈수록 점점 점점 교회 다니기 싫습니다. 아이고, 내가 집사 때는 십일조 안 해도 되는데 이제 안수 집사 되고 권사 됐으니까 십일조도 해야 되고 어떡하지? 절기헌금도 해야 되고 큰일 났네. 아이고, 안내도 서야 되는데 아이고, 청소도 해야 되고 밥당번도 해야 되고 어떡하지? 이게 점점 힘들어져요. 그러나 성령으로 말미암고 정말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이 새 세상을 알게 될 때는 이 눈에 보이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게 돼요. 이번에 이제 지나갔으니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사모는 얘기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저희 우리 원로 목사님 생신이 이제 엊그제 지났어요. 엊그제 지났는데 이제 우리 사모가 아유, 소고기라도 한 건 사서 국이라도 끓여드려야지 맨날 교회 일한다고 갚지도 못했는데 그러고 이제 전도를 나갔어요. 전도를 나갔는데 저희 교회 한 두어 번 기도하러 오신 분이 있어요. 그분은 이제 길에서 이렇게 만나가, 만났는데 느닷없이 소고기를 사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소고기? 아니 됐다고. 아니라고 마음에 감동이 온다는 거야. 근데 그분이 그럴 분이 아니거든요. 그렇게 친하게 뭐 잘 지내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굳이 굳이 그 옆에 그 푸주간을 가가지고 소고기를 구백 몇 그램인가를 사놨더라고요. 어, 돈도 꽤 되더라고요. 좋은 거 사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국을 끓여서 우리 원로 목사님 생신을 해드렸어요. 여러분, 지나가는 사람이 천 원 꿔달라면 꿔줘요? 만 원만 빌려달라고 하면 줍니까?
근데 무슨 관계가 있다고 소고기를 사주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세상에는 지연이 있고 학연이 있고 또 혈연이 있고 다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영연이 있어요. 영적인 관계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시어머니하고 며느리하고 싸워도, 동기간에 싸워도 영적인 관계는 그게 아닌 게 있는 거예요. 그 세계에 들어가면은요, 너무 재밌어요. 그 안에 들어가면은요, 얼마나 신이 나는지 몰라요. 내 바로 앞에 정말 내 집이 다 불타 없어져도, 내 바로 앞에 정말 낭떠러지 벼랑이 있어도 겁이 안 나요. 왜? 표면이 아니라 이면에서 역사하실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고 그런 것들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지 모르는 거예요. 이 세계를 알지 못하고 예수를 믿으니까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전화해서 왜 교회 안 나냐? 교회 좀 오세요. 예배 빠지지 마세요. 심방 한번 드립시다. 아이고, 요번에는 저기 우리 야외 예배 가는데 꼭 오세요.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그 세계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무지무지하게 답답한 거고 그쪽에서 볼 때는 우리가 답답하겠죠. 모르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또 그쪽을 또 이해를 하기는 해야 돼요. 무조건 다구치면 또 안 됩니다. 모르는 걸 어떡합니까? 우리는 파란 안경을 쓰고 그 사람은 빨간 안경을 썼는데 빨갛다고 그러는데 나는 죽어도 파랗다고 그러면 싸움밖에 더 납니까? 빨간 안경 쓴 사람한테 그냥 그래, 그래요? 빨갛습니까? 근데 한번 그 안경을 좀 벗어보시죠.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아니라고, 죽어도 아니라고 파랗다고 그러면 이건 싸움밖에 안 하는 것입니다. 그런 데 있어서도 지혜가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예, 이게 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세계를 알게 되면 그런 지혜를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그래서